안녕하십니까. 좋은나무교회 문혁 목사입니다. 어, 성도들의 성경 읽기를 도와주는 수준으로 성경 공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육 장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리를 어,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시되 그들의 동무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아까 이제 우리 십 절에 보시면 십 절에 어, 우리의 이런 그 순교에 대한 이런 거에 대한 예, 우리 순, 우리를 죽이고 뭐 이런 이런 세력들, 이런 어둠의 세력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 심판해 주시고 우리 피를 갚아달라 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대답해 주시는 거예요. 거기에 그게 십일 절입니다. 흰 두루마기를 줬다는 거예요. 흰 두루마기. 이거는 말 그대로 흰 옷과 두루마기가 결합된 단어입니다. 흰 옷은 이 땅에서 자신을 더럽히지 않고 살아가는 자와 동시에 이기는 자들에게, 승리한 자들에게 종말적으로 주시는 옷이 흰 옷입니다. 그러니까 계시록 우리 삼 장 오 절에 보시면 이게 사 대 교회에 약속해 주신 말씀인데, 믿음에 너희가 그렇게 배신하고 뭐 이렇게 하지 않고 우상 숭배하고 이런, 이런 거 안 하고 항상 믿음을 가지고 승리한 자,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는다 이랬죠. 여기서 흰 옷은 어떤 성결과 정결, 그리고 승리한 자, 믿음의 승리한 자에게 주시는 그런 옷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두루마기는 외투용으로 입는 긴 옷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발에 끌리는 긴 옷을 입고 나타나신 장면을 연상시키고 있죠. 어, 계시록 일 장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 요한이 두려워서 뭐 계시 속에 들어가서 일단 뭐 두렵죠. 그래서 뭐 엎드리고 있는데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어, 요한을 좀 위로하시면서 어, 요한을 좀 이렇게 에, 용기를 주고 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그때 말씀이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떤 두루마기의 어떤 모습인데 예수님에 대한 모습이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런 거죠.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시인하여 순결하고 거룩한 삶을 살았음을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것이죠. 이 순교자들이 그러면서 예수님처럼 높은 위치에 있음을 인정받는 그런 것입니다. 요게 우리 단테 신곡 같은 데 이렇게 보면은 어 이렇게 뭐 말하자면 천국을 보고 온 그런 내용을 막 기록하고 있죠. 근데 거기에 보면 어 이렇게 가장 앞자리에, 예수님 바로 앞자리에 이런 순교자들이 있다. 그게 이제 우리 단테 신곡에서 사실 나온 거죠.
우리가 뭐 천국을 보고 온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그러는데, 그때 보면 뭐 앞자리에 뭐 순교자들이, 순교자들이 있고 그 뒤에 또 뭐, 뭐가 있고 뭐 전도한 사람들이 어디 있고 막 뭐 그런 이야기들이 있는데, 사실 그런 어떤 원본은 그런 이제 단테 신곡에 나오는 그런 말로서, 예, 순교자, 여기서 이제 예수님처럼 높은 위치에 있다는 건 사실 거의 예수님과 동등된 위치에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잖아요. 예, 그만큼 이제 인정받는다, 우리 순교자들은. 뭐 그런 내용을 좀 우리가 또 살펴봐도 뭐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아직 잠시 동안 시대, 이런 말이 나오죠. 아직 잠시 동안 시대. 이 말은 원수 갚음의 이제 질문에 대한 정확한 대답이에요. 이제 언제까지 우리의 피를 안 갚아 주시겠습니까? 도대체 이제 그때가 언제입니까? 이제 그런 거죠. 그런 거에 대해서 아직 잠시 동안 쉬어라. 그러니까 순교자의 수가 차기까지 최후의 심판은 연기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그렇지만 심판이 아직 이르지 않았지만 신속하게 이루어질 것을 암시하고 있는 그런 문장입니다. 아직 잠시 동안 시대. 그 수가 차야 된다 이거죠. 그 수가 차기까지, 그 수가 차기까지. 이건 이제 우리 두 가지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순교해야 할 사람들이 더 있음을 의미하죠. 이는 성도들이 처한 치열한 영적 현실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러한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를 더욱 깨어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오늘날도 사실 우리 한국에서는 사실 이런 어떤 순교의 어떤 위험이나 위기나 사실 우리 이런 거 잘 뭐 느끼지 못하죠. 뭐 요즘이야 우리가 교회를 뭐 예전처럼 이렇게 갈 수 없는 어떤 상황 속에서 조금 어떤 신앙적이고 영적인 위기감을 느끼지만, 내가 예수를 믿는다, 믿는다는 것 때문에 뭐 내가 죽임을 당하고 막 뭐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렇지만 여러분, 전 세계적으로 볼 때는 오늘 하루에도 하루에 세 명씩 공식적으로, 공식적으로 하루에 세 명씩 순교를 당하고 있습니다. 순교를 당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영상을 만약에 저녁에 듣, 듣는, 들으신다면 오늘 벌써 하루에 세 명이 순교를 당했습니다. 그럼 아침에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신다면 오늘, 오늘도 세 명은 순교를 당해야만 되는 이런 모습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런, 어, 치열한 영적 현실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좀 더, 어, 더 깨닫는다면 우리가 어영부영 살 수가 없는 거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나의 유익과 나의 재미와 나의 만족만을 내가 생각하면서 살아갈 수가 없는 것이에요. 더욱 깨어있게 만드는 이런 말씀이고요. 그러나 이제 또, 또 다르게 이게 어떤 순교할 사람들의 숫자를 채워야 한다라고 하기보다는 하나님 나라를 세우시려는 하나님의 뜻에 있어서 순교자들의 증거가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그런 의미다.
이것도 이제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그러면 어, 순교, 우리가 순교하지 않으면 그러면 하나님의 이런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고 이거 안 되는 거냐? 예, 그런 건 아니죠. 예, 하나님의 주권과 우리 인간의 책임을 잘 이렇게 균형을 맞춰야 되는 것인데, 여기서 이제 그만큼 이들의 증거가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그래서 성도들의 고난은 필연적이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를 하는 것입니다. 뭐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고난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 자녀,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는 각별한 돌보심과 보호하심과 양육하심이 있는 것이죠. 그 뭐 우리가 두려워하거나 어, 극도의 어떤 공포에 떨거나 뭐 낙심하거나 할 필요는 없는 것이고, 음, 이 수가 찬다라고 하는 것은 요 두 가지를 좀 균형 있게 순교해야 할 사람이 더 있다. 또 그거라고 하기보다도 그거보다도 이런 순교자들의 증거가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다. 아, 우리 성도들의 고난이 필연적이다 라고 하는 두 가지 시각으로 요거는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여러분 그 이제 십이 절이죠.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된다. 해가 검게 됩니다. 그리고 달이 온통 피같이 돼요. 십삼 절과 십사 절도 우리 같이 뭐 한 묶음으로 볼 수 있는데, 별도 떨어진다. 별도. 무화과 나무가 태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그렇게 여러분 땅에 떨어지고요. 하늘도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진다는 거예요. 엄청난 이거 여러분, 이거 두려움이죠, 여러분. 이게 모든 막 질서가 무너지는 것이에요. 근데 이런, 이런 내용이 이게 뭐 그냥 갑자기 여러분 뭐 결론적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고 우리 구약에서부터 예언되어 왔던 내용이에요. 요엘서 이 장 삼십일 절, 제가 두 구절만 보겠습니다. 요엘서 이 장 삼십일 절인데요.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 이게 이제 종말이죠. 이제 마지막 이때. 이때, 이, 이, 이때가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한다. 음, 똑같죠. 이사야 삼십사 장 사 절에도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들이 두루마리 같이 말립니다. 뭐, 뭐 동일한 내용이에요. 근데 그 만상의 세자남이 포도나무 잎이 마름 같고 무화과 나무 잎이 마름 같이, 그러니까 이렇게 말라지는 것처럼 막 이렇게 막 돼버린다라고 하는 이런 내용입니다. 자, 이제 이렇게 돼버렸어요. 막 이렇게 완전히 막 이 자연, 우리가 정말 변하지 않을 것만 같은 이런 자연이 뭐 이렇게 변해버립니다. 이러면서 이런 십오 절에는 이런 내용이에요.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는답니다. 여러분 여기 앞에 부분 임금들, 왕족들, 장군들, 부자들, 강한 자들, 이 사람들은 상류층이죠.
근데 여러분 종과 자유인, 뭐 서민을 뭐 의미하는 것인데, 이거 하류층이거든요. 이, 이 사람들, 이 사람들 상류층과 하류층이 여러분 이게 잘 보시면 이들이 하나가 되는 모습이에요. 이들이, 이들이 모두가 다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있는 거죠. 상류층과 하류층은 사실 하나 되기가 어렵죠. 연합되기 어렵습니다. 근데, 근데 여기에서는 여러분 막 다, 다 이렇게 하나가 돼가지고 이들이 다 여기 막 숨는 어떤 이런 모습이에요. 제가 질문 한번 하겠습니다. 퀴즈. 무엇이 이들을 하나로 만들었을까요? 이 땅에서 우리가 정말 섞이기 어려운 게 이런 상류층과 하류층인데, 이들이 여러분 어떻게 해서 무엇 때문에 이들을 하나로 만들었을까요? 무엇이 이들을 하나로 만들었습니까? 이건 이제 천재지변의 공포입니다. 천재지변의 공포. 아까 여러분 십일, 십삼 절부터 십사 절, 십오 절에 나와 있는 해가 여러분 검게 되고 달이 핏빛이 되고 별이 떨어지고 여러분 하늘이 막 말리고 섬과 산이 막 옮겨지고 하는 이런 천재지변의 공포. 조금 더 여러분 생각해보지 않았던 그런 공포에 의해서 이 공포 앞에서 상류층, 하류층 그런 뭐 계층의 차이, 차별 아무 소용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여러분. 그동안 아무 의심 없이 믿고 살았던 모든 삶의 기반이 흔들리는 이런 공포입니다. 이런 공포 속에서 상류층이라고 여러분 뭐, 뭐 끄떡없고 뭐 하류층이라고 뭐 아유 어차피 우리 뭐 밑바닥 인생인데 뭐 우리는 뭐 신경 안 쓰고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그냥 아무 의심 없이만 믿고 살았, 살았죠. 해가 이상이 생기고 달이 이상이 생기고 별과 뭐 하늘이 이상이 생긴다라고는 아무도 생각 안 했어요. 근데 그렇게 의심 없이 믿고 살았던 모든 삶의 기반이 흔들리는 그런 데서 오는 공포는 어마어마한 것이죠. 두 번째는 이 세상이 제공했던 모든 안전이 무너지는 공포입니다. 또 이 땅을 의지하고 기반으로 삼았던 모든 우상 숭배자는 결국 아무 힘도 쓰지 못하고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하는 이런 어마어마한 공포이죠. 여러분 이, 이 내용을 보면서 여러분 뭐가 생각나십니까? 혹시 요즘, 요즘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제가 지금 영상을 지금, 어, 녹화할 때가 이천이십 년 유월 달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전 세계가 다 막혀있고 흔들리고 마비된 이런 때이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삶의 이런 모든 것들이 좀 질서가 지금 막 무너지고 막 이랬는데, 여러분 이런 일이 일어나리라고는 뭐 여러분 가끔씩 뭐 지진이 있기도 하고 뭐, 뭐 쓰나미가 있기도 하고 뭐 대형 화재가 있기도 하고 막 그러죠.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의 삶에 이런 기반이 흔들리는 것과 같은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 계시록을 보면서 야 이게 정말 이렇게 되는구나 우리에게 알게 되죠. 이 세상이 제공했던 모든 안전이 무너지는 공포입니다. 이건 뭐 상류층이라고 뭐 해서 하류층이라고 해서 뭐 상관없고 그런 것이 아니죠.
천재지변의 공포, 이겁니다. 십육 절에 보시면 그래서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야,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려라, 이렇게 말해요. 산들과 바위에게 말합니다. 차라리 우리에게 떨어, 떨어져라 이 말이에요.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공포가 얼마나 컸으면 차라리 죽는 게 낫다는 거죠. 그 정도로 공포가 여러분 크다는 것이에요. 이 말은 보좌에서 진노하시는 하나님의 얼굴과 어린 양을 보는 것보다 차라리 죽는 게 낫다고 여기기 때문에 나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 진노하시는 이 어린 양의 진노가 대단히 극렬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늘 사랑을 베풀고만 하는 어떤 그런 모습이 아니에요. 여기 이제 마지막에 이런 심판의 때이기 때문에 이때 여러분 예수 바깥에 있는 그런 자들에 대해서 그런 진노가 엄청나게 극렬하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를 잘 믿어야 되겠다, 이런 결심을 쓰는 것이죠. 마지막 절 십칠 절 그들의 진노의 큰 날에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어린 양이 막 이렇게 막, 어? 이렇게 막 엄청 공포를 막 주는 막 이런 진노의 큰 날인데, 그런데 놀랍게도 그런 진노하시는 어린 양의 보좌 앞에 서는 자가 있다는 것이에요. 당당하게. 그 자가 누구일까요? 어떤 자격과 어떤 조건이 있는 자가 그렇게 진노의 큰 날에 보좌 앞에 설 수 있을까요? 그거에 대한 답이 이제 칠 장입니다. 칠 장. 칠 장에서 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